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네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12 제자를 따로 세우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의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서 그렇지 않아야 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를 떠나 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예전에는 한 길 가는 사람 참 멋지게 보았습니다. 성실하다고 보았고 책임감 있다고 보았습니다. 인내심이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보면 한 우물을 깊이 파는 사람들을 보면 미련하다라고 말합니다. 센스가 없다 말하고 융통성이 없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무능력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거의 대부분이 오직 한 길을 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오직 한 길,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십자가의 길만을 고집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삶의 본질, 핵심 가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20장, 또 19장과 20장은 예수님의 사역 후기, 유대 지역에서의 사역을 정리하고 있다라고 지난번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 중에 16절까지의 말씀, 그 포도원 품꾼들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 부분은 그 19장 앞부분인 19장 후반부에 나오는 부자 청년의 에피소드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19장 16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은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다짜고짜 선한 선생님, 어떻게 하면, 무슨 선한 일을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 질문에 예수님은 계명을 지키라 하시고 그 몇 가지, 10계명 중에 6가지 계명을 쭉 이야기하십니다. 그 대답을 들은 청년은 내가 이 모든 것을 다 지켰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라고 물어보지요. 그러자 예수님은 네가 온전하여지기를 원할진대 내가 가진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해 주세요. 그랬더니 청년이 그 이야기를 듣고는 근심하고 갑니다.
그 뒤에 20절에서부터 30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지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쉽다. 이 말에 놀란 제자들이 그럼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라고 대답해 주십니다. 여기가 중요한 대목이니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20장 1절에서 16절까지는 포도원 품꾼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른 아침에 품꾼을 얻어서 자신의 포도원에 들여보내기 위해 나간 집주인이 하루 한 데나리온씩 그 품꾼들과 약속을 하고 포도원에 들여보냅니다. 3시에 나가고 6시, 9시, 11시에도 나갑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따져보면 새벽에 인력시장에 나가서 한 6시 그때 한 사람 한바탕 모아서 품꾼을 얻어서 들여보낸 겁니다. 그리고 오전 9시, 그리고 12시, 오후 3시, 그리고 오후 5시까지 총 5번 나갔던 거죠. 그때마다 놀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고 한 데나리온씩을 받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들여보내죠. 하루가 끝나고 나중 온 자로부터 그 삯을 주는데 모두 한 데나리온씩 받습니다. 새벽 일찍 들어온 사람들이 불평을 하는 것이죠. 그러자 그 주인은 내가 너와 약속한 것이 한 데나리온이 아니냐, 그 약속대로 주는 것이 내 뜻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내가 약속한 대로 내 것을 가지고 준다고 내가 악한 것이냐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하신 말씀을 해 주십니다. 이 20장 16절 나중된 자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라고 한 말을 기억하면서 사람들은 아, 그러면 나중된 사람이 더 좋은 것 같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19장 30절에 보면 이렇게 돼요. 그러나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된다. 여기 보면 나중과 먼저 된 사람이 순서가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19장 30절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이게 먼저 나오고 20장 16절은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순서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중된 것과 먼저 된 것의 순서를 정하시는 그분이 누구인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에피소드가 모두 구원과 상급에 관한 주권이 나에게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 부자 청년은 자신의 그 율법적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이 부자 청년은 구원을 얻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온 것이 아니라 자기의 행위를 자랑하고자, 내가 이렇게 완벽한 구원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을 자랑하고자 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자신이 그래서 나는 이제 온전한 구원을 이루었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확인차 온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지 않고 너의 재물을 다 팔아버려라. 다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면 하늘의 보화가 네게 있을 것이다. 그리고 너는 나를 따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 당시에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는 개념이 그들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자 청년은 자신이 율법적으로 온전히 잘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많은 재물을 갖게 하셨다. 율법을 지켜서 얻은 하나님의 축복 내지는 보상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것으로 위안을 삼고 그것에 자신의 삶을 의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리석은 부자가 마치 자신의 곡식이 풍년을 이루어서 많은 곡식을 거둬들인 뒤에 창고를 더 넓히고 그것에 가득 채우고 뒤에 이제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기자라고 했던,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곡식에 자신의 생명과 안위를 맡겼던 그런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청년은 아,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율법을 많이 잘 지킴으로 많은 복을 주셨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던 청년에게 찬물을 부어버리십니다. 그 재물이 아니라 구원은 바로 너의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나도 나다, 나로 말미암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그러니 그 재물을 하나님 나라 위하여 사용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럴 때 너는 온전하여질 것이다. 그 구원이 너의 율법적 행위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말씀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무척 어렵지만 사람으로서, 즉 사람의 행위로서 노력으로서는 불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직 구원은 하나님으로서만 가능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다시 20장 1절부터 16절에 나오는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서도 계속 이야기하십니다. 아무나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주인이 나가서 그 눌에 들어온 사람, 그래서 포도원에 들어가게 허락된 사람들이 포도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주인을 위해 일한 것에 대한 보상도 주인의 뜻에 따를 뿐입니다. 즉 구원에 관한 것도 구원 얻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행한 모든 것들, 그 상급에 관한 것도 모두 포도원에 들어간 품꾼들의 생각이나 뜻이나 헌신도나 성과도에 보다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가끔 우리 성도들이, 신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구원에 관하여 또 상급에 관하여 자기 스스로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던 이 세 가지 구원에 관한 또 상급에 관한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에서 우리는 세 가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든 또 우리 안에서부터 나는 것이든 어떤 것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이 어디에도 없기 때문이죠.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내어드리고 오직 그리스도를 소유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라고 하신 십계명 첫 번째 그 말씀을 원래 히브리어로 해석해 보면 너와 나의 얼굴 사이에 다른 것을 끼워 넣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내가 교회 안에서 종교적 열심, 신앙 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구원이 보장되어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 신앙 열심을 가지고 많은 것을 얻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구원을 보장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라는 사실 기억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소망하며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해드린 것이 있다고 그것으로 내 공로를 삼지 말아야 합니다. 새벽부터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한 이 품꾼들은 무엇인가 더 바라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조금 더 먼저 주를 만났고 조금 더 주께 헌신했다고 무엇인가 더 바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울 자신이 복음을 받은 것은 아직 받지 못한 자들에게, 아직 늦게 받지 못하고 있는 자들에게 빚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복음을 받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복음을 주신 것은 내가 그들에게 빚을 진 것이다. 곧 그들에게 내가 복음을 증거해야 한다. 내가 비록 매를 유대인들이 정한 가장 극심한 벌 중에 하나니 태형을 40대에서 하나 감한 매를 여러 번 맞아도 배가 파손하여 죽을 지경을 당하여도 뱀에게 물려도 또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아도 이방인들에게 죽음의 공포가 와도 나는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빚진 자로서의 마땅히 행할 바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에요. 복음을 먼저 받은 것은 특권이 아니라 더 사랑받아서가 아니라 빚을 지었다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우린 그저 무익한 종으로서 할 일을 하는 것뿐입니다. 내게 주신 여러 가지 재능과 지식으로 10가지 일을 한다고 20가지 일을 한다고 일주일 내내 주를 위하여 산다고 해도 우리에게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종이 와서 하루 종일 나가서 밭에서 일하고 들어와서 저녁에 주인의 상을 차려주고 주인이 식사할 때까지 그 옆에서 수종 드는 뒤에도 그 뒤에 뭐라고 말해요? 우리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무익한 종으로서 할 일을 하는 것임을 깨닫고 그것이 나의 어떠한 공로로 생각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부르심을 받았다면 감사함으로, 늦게 부르심을 받았다면 더 감사함으로 그저 해야 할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잘난 것도 못난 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저 주인이 그들을 만났고 주인이 그들을 포도원으로 들여보냈다라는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먼저 들어간 포도원 품꾼들이 늦게 들어온 자보다 무엇인가 더 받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것은 자신들은 늦게 온 자들과 다르다라고 하는 차별적 사고입니다. 이런 생각의 근원은 자기 사랑에 있고 자기 공로에 의한 교만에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그저 하나님 보시기에 모두 불쌍한 죄인일 뿐입니다. 포도원에 자기를 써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그저 품꾼으로 불러줄 그 누군가를 기다려야만 하는 그런 존재들인 것이죠. 무엇을 하든 무엇을 많이 하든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포도원에 들어가는 것은 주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겸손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과 상급에 관한 기준은 나에게 있지 않고 내가 가진 것에 있지 않고 내가 나로부터 나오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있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나의 헌신이 또 나의 공로도 나의 봉사가 더 나음도 자랑할 수 있는 근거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두 주님 앞에서 은혜를 구하는 죄인일 뿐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헌신은 전부 마땅히 해야 할 일들입니다. 주님의 은혜에 대한 마땅한 반응이지요. 그것을 깨닫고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 가도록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고 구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모든 헌신을 하나님 앞에서나 교회 앞에서 자랑하지 맙시다. 또한 무엇인가 했다고 목을 곧게 세우지 말고 그저 무익한 종임을 고백하며 겸손하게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살아갈 생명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 앞과 교회 앞에 겸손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의 행위에 집중하지 않게 하시고 늘 겸손하며 성도를 구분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다 마땅히 행해야 할 반응임을 깨닫게 하시고 늘 주님 앞에 무익한 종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